여기 한 여자가 집으로 들어가는데 어머니의 생일 파티가 한창입니다. 그런데
이년이 어디 있다가 이제 기어와. 너 이 집에서 도망가려고 했지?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막대하는데 시어머니를 냅다 던져버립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며칠 전 우아하게 와인 한 잔 중인 여자에게
언니는 시집간 이후에 별다른 소식이 없네. 잘 지내고 있겠지? 연락해도 최근에 받지도 않고 설마 무슨 일 있는 건 아니겠지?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 급하게 들어오더니 그녀에게 있어 최악의 소식을.
예나야, 네 언니가 돌아가셨대.
충격적인 소식에 바로 병원으로 가 부검실로 들어간 동생. 설마 설마 하는 마음에
뭔가 잘못된 걸 거야. 언니가 자살할 리가 없어.
그렇게 얼굴을 확인하는데
언니? 왜 이렇게 된 거죠? 언니가 왜 자살을 한 거죠?
언니분이 발견됐을 때는 건물 옥상에서 투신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언니가 가정폭력을 당했다는 사실을 전해 듣게 됩니다.
온몸에 상처가 많았고 어디서 학대를 당한 흔적들이 있었습니다. 직접적인 사인은 아니지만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았습니다. 동생분이 유일한 가족이라 제일 먼저 말씀드린 겁니다.
믿을 수 없는 갑작스런 소식에 오열하고 마는 동생. 너무도 사랑하는 언니였기에, 자신을 챙겨준 유일한 핏줄이었기에 동생은 언니가 자살한 이유를 하나부터 열까지 파악하기 시작합니다.
그 집안에 대해 전부 조사했어.
그렇게 남편의 가정폭력 전과를 알게 되고 언니와 똑같은 모습으로 그 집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언니의 복수를 내가 대신해줄게.
예지, 하, 이게 어디 있다가 이제 나타나?
왔으면 얼른 집안 청소나 다시 해라. 네가 없으니 온 집에 먼지가 가득하구나.
하지만 움직이지 않는 며느리, 급기야 시어머니가
이년이 귓구멍이 막혔나? 빨리 안 움직여. 집 나가서 반성이라도 해올 줄 알았더니 더 엉망진창이 되었구만. 감히 날 노려봐. 나간 김에 확 죽어서 오지 그랬니?
시어머니의 막말이 계속되며 구타하려는 그때 카운터를 날립니다.
무슨 일인가요?
이년이 어머니를 때렸어요.
가정부가 갑자기 밀어 넘어뜨리는데 시누이가 다가와
한 번만 더 까불면 네 모가지에 만든 상처 하나 더 새겨버린다.
언니의 상처를 낸 범인을 찾고
너구나?
뭐라는 거야?
시누이 머리통을 밀어버리며 시어머니까지 상처를 내버립니다.
으아!
뭐가 이리 시끄러워?
그때 등장하는 시아버지와 언니의 남편, 실세가 오자 얼른 고자질하는데
여보, 제 손 좀 봐요. 예지가 그랬어요.
네가 어떻게 우리 엄마를 때려? 너 미쳤어?
그때 유일하게 편을 들어주는 시누이가 있었는데
여러분, 예지가 오늘 많이 피곤한가 봐요. 평소와 다르게 눈도 퀭하고 좀 쉬고 나서 다시 얘기하면 될 거예요.
하지만 이 집안을 박살내기로 결심한 동생에겐
얼른 사과드리고 쉬러 가자.
그저 적이었을 뿐입니다.
아,
쓰레기 집안 사람이 어디 착한 척이야?
네가 대가리가 어떻게 됐구나? 감히 우리 집안을 욕해?
욕할 때 다행으로 생각해. 이제부터 하나씩 다 부숴버릴 작정이니까.
신세대 며느리의 당돌함에 시아버지가 심쿵을 하고
저년을 당장 내 눈앞에서 치워.
손님들도 눈치 보며 퇴근을 해버리고 생일잔치 분위기가 초토화되고 말았죠.
네가 오늘 한 짓은 내 엄마를 때리고 내 동생을 때리고 우리 집을 모욕했어.
며칠 만에 돌아온 아내보다 자기 가족 때린 게 더 분한 쓰레기 남편이었죠.
내가 오늘 널 제대로 교육해주겠어.
벨트를 풀고 학대를 시작하려는데
그 전에 이것 좀 보는 게 어때?
무언가를 건네주고
이 집안 한 명 한 명 천천히 모두 박살내주겠어.
무언가를 건네주고 그 문서는 바로 이 집안의 대를 이을 아들을 임신했다는 소식이었죠.
너 아들을 임신했어?
하, 겨우 그런 걸로 네가 용서받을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이 가문의 장 아버지에게는 대를 이을 아들의 임신 소식에
이제 앞으로 며느리가 출산할 때까지 잘 보살펴라.
아니, 아빠.
여보, 제 손이 이렇게 됐다고요.
한순간에 건드릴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린 것이죠.
오늘 한 행동은 괘씸하나 이제 며느리에게는 우리 집안의 대를 이을 손주가 있다. 손주가 있는 동안 함부로 하면 가만두지 않을 테니 그리 알아라.
그렇게 시아버지 보호막 작전이 성공하고
엄마, 저년 저대로 둘 거예요?
걱정 마라. 나한테 다 생각이 있으니.
그렇게 무언가의 계략을 꾸미는 모녀. 한편 동생은 집안에서 언니의 흔적을 찾던 중 수상한 약물을 산 흔적을 찾게 되고
아가씨, 이것 좀 나와서 드세요.
재빠르게 그 약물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기 위해 보냅니다.
이거 흑염소인데 임산부한테 좋다고 해서 사모님께서 꼭 전해드리라고 했습니다.
그 늙은 여우가 이런 걸 챙겨줄 리가 없는데?
그때 울리는 전화.
아, 여보세요?
돌아온 그녀는
어, 왜 안 드세요?
먹기 싫은데요?
예, 갑자기 그게 무슨 사모님이 신경 써서 만드신 거란 말이에요. 꼭 드시라고 했어요.
태도가 변해 있었는데 그 이유가
꼭 먹으라고 한 이유가? 제 아이를 유산하려고 그런 거예요?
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뭘 들었는진 모르겠지만.
그럼 당신이 먹어봐. 얼른.
시어머니가 유산시키기 위해 약을 타서 준 것이었습니다. 한편 작전이 성공할 거라 믿은 시어머니.
어머니가 주신 흑염소가 효능이 좋나 봐요. 감사해요.
그래, 그게 얼마나 비싼 건데.
앞으로 어머니랑 잘 지내보고 싶어요. 전에 그런 건 죄송했어요.
앞으로 하는 거 봐서 용서해줄지 생각해보겠다. 한 그릇 더 내오거라.
그렇게 며느리가 새 그릇을 내오는데 사실 그것은 아까 며느리에게 먹이려고 한 약을 탄 것이었죠.
아이고 배야, 너 나한테 뭘 먹인 거냐?
그러게 사람 봐가면서 덤벼야죠. 어디서 개수작이세요? 보아하니 약을 많이도 사셨던데 이번 일을 아버님이 아시면 어머니는 어떻게 될까요?
안 돼. 그것만은 절대 안 된다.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어.
그럼 우리 어머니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그렇게 언니의 시어머니를 묶어둔 후 이번엔 남편에 대해 조사를 시킨 사람을 만나러 가는데요.
그 남자에 대한 약점을 찾았어.
약점?
그렇게 언니의 남편과 회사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되고
최근 언니분의 시아버지인 조한철 회장은 아들에게 회사 경영권을 물려주기 위해 회사 주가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알아낸 것인데.
무언가를 건네주는데 거기에는 시누이와 남편이 불륜을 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내용이었죠.
하, 이 쓰레기들.
그렇게 보답을 하고 자리를 이동하려는데 쓰레기 남편이 지나갑니다.
어떻게 할까?
잘 됐네. 생각보다 일이 쉽게 풀리겠어. 각 방송국 기자들 싹 모아줘.
그렇게 작전을 준비하고 남자는 방으로 가
고객님, 호텔 브이아이피 분들 서비스로 디저트 들고 왔습니다.
별 의심 없이 받아서 먹는 남자. 그리고
의사들 지나갈 테니 그때 다 같이 가도록 해.
야, 진짜 풍산그룹 회장 아들의 불륜 현장인 거야?
그렇다니까 똑똑히 들었어?
그렇게 약을 탄 디저트를 먹은 남자는 병원에 실려가게 되고 불륜 현장도 같이 세상에 노출되고 맙니다. 그렇게 풍산 그룹 쪽이 아니란 소리에 의사는 바로 떠나고
예지야, 부탁이야. 지금 서명 안 하면 오빠 죽는데.
어쩌라고? 난 원래 이 집안을 박살내려고 했는데 잘 됐지 뭐?
오빠가 잘못되면 회장님이 같이 있던 날 찾아서 무슨 짓을 할지도 몰라. 그러니 제발.
그렇게 여자는 의사를 만나 현재 언니의 남편 상태를 듣는데
생식기에 치명적인 독소가 침투되어 조직이 많이 손상된 상태입니다. 수술을 해서 내부적으로 독소를 제거할 수는 있으나 장담은 못하는 상태이고 가장 확실한 방법은 생식기를 절단하는 겁니다.
고자로 만들어 버린 것이었죠.
네, 그렇게 해주세요.
한편 아들 덕에 인생 혈압 최고치 갱신하고 달려오는 아버지.
이런 벌레 같은 놈이 바람 필련이 없어서 배다른 네 동생을 처음 만나는 것도 모자라 기자들에게 생중계까지 해.
너 때문에 오늘만 회사 주가가 삼천억이 날아갔어.
아들아, 괜찮니? 어떻게 된 거야?
당신은 집에서 애를 어떻게 방치했길래 이사단을 만들어 회사 말아먹으려는 거야.
전 억울해요. 누군가 절 노리고 작정한 거라고요.
억울함에 앙탈을 부리는 아들.
큰 소리 내지 마라. 밖에 기자들 아직 있다. 정신 차리지 못해.
엄마 아빠, 전 이제 평생 고자로 살아야 해요. 어떻게 해요?
그래도 며느리에게 아들이 있어서 다행이다. 곧 있으면 한명그룹과 큰 계약을 체결할 건데 그때까지 입 다물고 살아. 알았어. 그리고 출산할 때까지 네 와이프한테 잘하고 그녀는 이제 잊어.
그렇게 일이 잘 풀린 걸 확인하는데 그때 걸려온 한 통의 전화. 바로
여보세요? 예나야? 조수진 씨가 실종됐대.
언니의 남편 불륜녀가 실종된 것이었죠.
어떻게 된 거야? 조한철 회장일까?
실종된 위치를 파악해 서둘러 찾으러 가는데 여자는 납치를 당한 후 몹쓸 짓을 당하려는 그때 그녀를 구해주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늦은 건가 싶은 그때
예지, 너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어?
그녀가 납치한 것으로 오해를 하는데 정신 차리게 마사지를 해줍니다.
내가 그래도 그 조씨 집안 사람들이 너 괴롭힐 때 나는 잘해줬잖아. 근데 왜 나한테 이러는 거야?
그렇게 잘해준 사람의 남편이랑 바람을 펴?
그건 어쩔 수 없었어. 한준 오빠가 진짜로 사랑한 사람은 나라고 했으니까. 너랑은 그냥 형식상 부부였을 뿐이었고 진짜 사랑은 나였다고 했어.
참, 우리 언니 보는 눈이 이렇게 없어서야. 조한준 같은 쓰레기랑 결혼하다니.
뭐? 언니라고? 넌 예지잖아.
마침내 그녀에게
난 예지 언니의 하나뿐인 쌍둥이 동생 이해나이거든.
자신의 진짜 정체를
동생, 그럼 너 언니는 어딨는데?
그건 나중에 알게 될 거야.
그렇게 여자를 끌고 가게 되고
기대해. 너가 사랑한 사람과 그 모든 것이 박살난 순간에도 그 사랑이 유지가 되고 있을지 똑똑히 봐줄 테니까.
그렇게 시누이를 정리 후 집으로 가는 도중 경찰과 실랑이를 하는 남자를 보는데 그 남자가 여자를 보자 귀신 본 것 마냥 놀라 도망치는데요.
예나야, 저 사람 누군지 알아?
저 사람 우리 아버지야. 언니가 아버지를 돌봐줬다고 들었는데.
근데 널 보고 왜 도망갔지?
지훈아, 너가 아버지 쪽도 한번 알아봐. 뭔가 알아내는 것 있으면 알려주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간 여자. 그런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너 이년, 언제까지 우릴 속일 수 있을 것 같았어?
그녀의 정체가 들킨 건가 싶은데
어떻게 다른 남자랑 네가 대화를 하고 있어? 너 바람피지?
역시나 모르는 눈치였죠.
똑바로 말하거라.
저한테 온 사람은 한명 그룹 회장 비서실이었어요.
그렇게 명함을 보고
비서실에서 너한테 뭘 묻더냐?
이번 저희 풍산그룹 불륜 소식을 들었다고 했어요. 아무래도 당사자보다 저랑 대화하는 게 낫겠다고 하더군요.
뭐라고 했느냐?
걱정 말라고 했어요. 한명그룹도 계약건은 차질 없이 진행한다 했고 그날 가족들 모두 초대해서 계약 체결식을 진행한다고 했습니다.
갑자기 기운이 나는 아버지.
우리 며느리가 아주 아주 잘했구나. 내가 식사 자리라도 한번 만들어 봐야겠구나.
그렇게 일을 잘 처리한 며느리도 같이 데려가려고 묻는데
괜찮습니다, 아버님. 전 집안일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먼저 올라간 여자는 어디론가 전화를 하며
한명 그룹과의 계약 체결식은 그대로 진행해. 그날 이 집안 모두 박살내버릴 거야.
다음날 가족들은 모두 한명그룹과 식사하러 떠나고 여자는 시누이에게서 나온 시계가 어떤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여 집을 수색해보는데 한편 출발한 회장님은 고질병인 심장약을 챙기지 않은 것을 알아챕니다.
아빠, 제가 돌아가서 약 챙겨갈게요.
내가 알아서 갈 테니 너희는 먼저 가서 잘 접대하고 있어라. 난 바로 따라가겠다.
그렇게 회장님이 돌아오는 줄은 꿈에도 모르고 집을 수색하는 여자. 여자는 결국 회장실의 한 서랍에서 그 시계와 동일한 것을 발견하는데 그때 발소리를 듣고 서둘러 돌아가려는 그때
아, 아버님?
아버님 방이 청소한 지 좀 된 것 같아서 정리 중이었습니다. 혹시 뭐 두고 가셨나요?
아, 잊고 간 게 있어서 왔다.
도와드릴까요?
아니 됐다, 내가 마.
회장님은 며느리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조수진을 납치하라고 사주한 사람을 찾은 것 같아.
그렇게 정보를 전달하고 남자에게 무언가를 준비해달라고 합니다.
어, 어떻게 됐어?
응, 다 준비됐어.
그렇게 안심하는 그때 여자는 눈을 뜨게 되고
아버님, 왜 이러세요?
모르는 척 하지 마라. 이 집엔 우리 둘뿐이니.
수진이를 죽이려고 했나요?
내 딸이지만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말았어. 참년한테서 나온 자식이 오갈 데가 없어 받아줬더니 장남을 꼬시려고 하더라고. 난 이 집안의 가장으로서 우리 집안을 망칠 수 있는 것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없애버릴 수 있어. 물론 너까지 말이야. 넌 너무 많은 것을 알아버렸어.
그렇게 여자에게 약을 먹이려는 그때 누군가 찾아오는데요.
회장님, 회장님, 하하하, 저 예지 애비 되는 사람입니다요.
자네가 갑자기 무슨 일이야?
회장님에 있는 저희 딸은 예지가 아닙니다요.
갑자기 나타나
걔는 저희 둘째 딸입니다요. 그 둘은 쌍둥이에요.
여자의 정체를 폭로하는데요.
어쩐지 요즘 뭔가 분위기도 이상하다고 했어. 근데 자네 갑자기 그걸 아니는 이유가 뭔가?
아유, 회장님과 저와 함께한 세월이 몇 년인데요.
그럼 자네 잠깐 올라와 보게.
그렇게 붙잡힌 딸을 아버지에게 보여주고 남자는 딸의 아빠에게 딸을 직접 처리하라고 합니다.
아빠?
이번 일도 내가 시킨 대로만 한다면 이십억을 현찰로 주겠다.
예의, 알겠습니다.
그렇게 딸의 아버지는 나가버리고
아빠, 가지마, 살려줘.
이게 바로 돈의 힘이라는 것이다, 애송아.
하지만 밖으로 나간 아버지는
총각, 총각, 여기에요.
남자를 애타게 부르고 여자의 동료가 나타나 여자가 당하기 직전에 간신히 구해냅니다.
이런 호로자식이.
그렇게 남자는 쓰러지고 여자를 급히 병원으로 데려갑니다. 병원에서 눈을 뜬 여자.
괜찮아? 의사가 약물이 일부 침투됐다고. 안정을 취하는 게 좋대. 이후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좀 쉬어.
아니야, 내가 직접 해야 해. 준비하기로 한 건?
전부 다 되었어.
한편 회장님도 병원에서 눈을 뜨게 되고
여보.
어떻게 된 거예요?
아빠, 정신이 좀 들어요?
남자는 그녀가 쌍둥이 동생이라는 것을 모두 말하고
그년이 지 언니 복수하겠다고 온 것일 거야. 방심하지 마. 이번 계약건 발표 기자회견만 잘 마무리하고 그녀는 조용히 없애버려야겠어.
그렇게 기자회견이 시작되고 전국의 각 방송 기자들이 모두 참여한 상태였죠.
한명그룹과 이번 계약 체결이 마무리되면 정말 대박일 텐데.
자, 이제 한명그룹과의 계약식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한명그룹의 투자사 그룹 디엔씨 인베스트 회장님의 축사로 시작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세요.
그렇게 문이 열리는데 투자사 그룹의 회장님 등장해 언니의 동생인 그녀가 등장합니다. 뜻밖의 인물 등장에 가족들은 모두 멘탈이 나가버리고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너 거기서 뭐해? 당장 내려와.
한명그룹 투자사 그룹 서예나 회장님이십니다.
정신을 못 차리는 가족. 그중 아들은 더 정신을 못 차리고
무슨 소리야? 저 여자는 내 와이프라고. 투자사 그룹 회장이 아니란 말이야.
아직 사태 파악이 안 되는 거 보니 멍청함이 도가 지나치군.
너 인연 목적이 뭐냐?
조한준 전무의 불륜 상대인 조수진 씨가 행방불명됐었죠? 조수진을 납치하라고 사주한 사람 바로 조한철 회장입니다.
멘탈이 나간 아들.
아니, 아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빠가 진짜 수진이를 죽이려고 했어요.
닥쳐, 이 쓸모없는 놈. 조용히 하지 못해.
인연이 제법이군. 하지만 내가 그랬단 증거가 있나?
그럼 이 파티는 이제 시작이니까.
그렇게 기자들 앞에서 자신을 협박한 모든 영상과 내용이 공개되고 충격으로 인해 회장님은 심장마비가 와서 쓰러지고 맙니다.
아빠.
그리고 곧이어 들이닥친 경찰.
조한준 씨, 가정폭력으로 아내 서예지를 살해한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철저한 계획으로 악인들을 응징한 예나의 복수가 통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